타오른다!
아, 찬란한 날씨.
아, 아, 스나이퍼, 지금 어딘가?
지구 생명체 정보를 수집 중이다. 왜?
뭐? 아, 우리 짜장면 시킬 건데 자넨 짜장인가?
아니면 짬뽕?
어허, 시그널! 그 군만 내 것에! 하면서!
네, 여보세요. 공대장, 수지가 위험! 네? 무슨 소리야, 스나이퍼! 수지가 뭐? 결합이 필요한 위험한 그, 결합? 어디 보자, 코인이! 공대장이 결합을 승인했다!
스, 스나이퍼, 이게 무슨 일인가?
나는 왠지 알 것도.
결합!
오호라, 결합을 하셨겠다.
가라며! 아!